애초에 불친절한 게 컨텐츠인 게임이야. 이 새끼 뭐임? 아, 모임 모임! 야, 모임 모임! 오! 아! 어! 여기 감자 같은 거 올 수 있어 진짜로. 사이드로 가야 돼 이거. 아니네. 뭐야 저 감자볼. 자, 그럼 지금부터 Endless Escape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 무슨 게임이냐면은 유적을 탈출하는 게임인데 함정이 존나게 많대요. 죽으면 처음부터 해야 되는 그런 게임이에요. 오늘 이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시간초도 가네. 아, 뭔가 벌레 같은 거 나올 것 같은데? 제발 함정 나와가지고 뒤지는 건 상관없으니까 벌레는 안 나왔으면 좋겠다. 뭐야? 두 갈래 길이야. 님도 오른쪽 왼쪽. 가장 먼저 말하는 사람의 말을 반대로 가겠습니다. 자, 오른쪽 많이 나오니까 왼쪽으로 갈게요. 아! 두수 말 들을걸. 오른쪽. 나이스. 역시 여러분들 말이 맞았어. 나 믿고 있었다고.
뭔 소리지?
어어어! 뭐야? 아, 저런 식으로도 해놓는 거야 그냥? 땅 꺼지고? 진짜 개 양아치 게임이네. 애초에 불친절한 게 컨텐츠인 게임이야. 자, 여기서 왼쪽으로 가지고 여기서 백타 오른쪽으로 가야 돼요. 진짜네. 나이스. 어? 아, 이거 백타 꺼지. 오씨. 오 쉣. 오! 아! 어! 이런 싸가지 없는. 아니, 다른 놈들 나올 때 같이 나오지 왜 쟤는 뒤늦게 나오냐. 눈치 없는 새끼네. 꼭 다같이 급식실 갈 때 다같이 밥 먹으러 가는 데지. 혼자서 뒤늦게 반에 남아있다가 급식시간 10분 남기고 밥 처먹으러 가는 새끼 같아. 오케이, 됐어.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신발. 어, 뭐야 저 감자볼. 아! 아, 감자볼은 페이크였네. 아, 어쩐지 좀 피할만하게 나오더라고 감자볼이. 이 몸의 피지컬 이렇게 훈훈하게 해놓고 안에 들어가면 돈가스 망치로 찢어버리네. 저 양아치 게임. 샹들리제. 이번에도 오른쪽. 여기 빈 곳으로 가면은 바로 나온다고. 아니, 뭔가 너무 단순한데? 이상한데? 뭐지? 이렇게 단순할 리가 없는데? 중앙으로 가지마. 사이드로 가. 뭐야 야야야야야야 야야야 빨리 가, 빨리 가. 꺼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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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빨리 꺼져. 빨리 꺼져. 빨리 꺼져. 오. 야야야야야. 아, 진짜 어떡하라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함정을 보여드리려고. 못 보는 함정 있으면 좀 그렇잖아요. 나중에 다른 방송에서 이 게임을 할 때 여러분들이 알고 보시라고. 훈수 좀 두시면서 보시라고. 푹 저게 땅 꺼지는데 이러고. 그리고 이번에 왼쪽으로 가볼 거예요. 아씨, 푹 저게 땅 꺼지는데. 아! 우고. 오케이, 여기까지 왔어. 이거 뭐야? 또 뭐 나와? 아무것도 안 나오네. 뭐지? 어? 어, 뭐야? 아! 개! 아, 보물로 사람을 낚다니. 나쁜 새끼들. 그래, 나한테 저런 보물을 준다고 할 때부터 함정인 거를 알아챘어야 됐는데 인간은 어째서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가. 세상에 공짜가 없다는 걸 알면서도 중고 사기에 당하고 뻔히 못 잡을 걸 알면서 마나도 없으면서 계속 딸피를 따라가는 인간의 본성. 그런 교훈을 주려고 제작자가 만든 게임이 아닐까? 아, 근데 이거 너무 너무 시강인데 진짜 인간적으로? 밟고 빠지면 되지 않을까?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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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오! 됐다! 나이스. 잠깐만. 오른쪽을 열어줬다라는 거는 왼쪽 문이 괜히 있진 않겠지. 난 열로 안 가지네요. 아니 이거 처음부터 다시 한다 생각해. 그러니까 개빡치는데요! 오른쪽은 감자볼이었고요.
안녕하세요.
뭐야 저거. 이 새끼 모임. 아 모임 모임! 야 모임 모임! 야! 나루토 달리기 씨. 응? 또 뭔 소리야? 아이 개! 아 어떻게 하냐고 저거를. 빨리 와 감자볼. 뭐야 뭐야. 어디서 오는 거? 어디? 야 뭐야! 아니 어떤 아니 저 뭐지? 도로 골라오네. 오리아나 Q도 아니고. 아 좀 그 아저씨 빨리빨리 좀 갑시다. 아 꼭 저렇게 보드블럭 발판 맞춰가지고 걸으려는 새끼들이 있어요. 왜 저렇게 걷는 거야? 샹들리에 떨어지겠지. 아! 왜! 이게 안 맞았잖아요! 아! 안 맞았잖아요! 이 새끼 내가 볼 때는 심장마비로 죽었어. 쏙쏙쏙. 아 뭐야! 야! 너도? 학습하니? 자, 따라오든가 말든가. 여긴 충분히 따돌릴 수 있거든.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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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아, 길 한번 잘못 들었다가. 아, 쏙, 쏙, 쏙. 아, 쏙, 쏙, 쏙. 야, 그만, 그만, 그만아. 일절만 해. 아, 이제 어디까지 쫓아와. 런닝맨 이름표 뜯긴가요? 하나는 가짜 버튼이다. 내가 볼 때 왼쪽. 뭐야? Oh my. 이번에 오른쪽. Oh my. 다시 오른쪽. 아, 아 이건 밟으면 뒤질 피. 오, 야, 씨, 고기 올리면은 다 타겠네. 감자볼. 옛날에 아버지가 사오시는 과자 중에 저런 과자 있었는데 이름이 뭐였지? 아, 쌀로별, 쌀로별. Good. 아, 아우, 야, 양아치 새끼들아. 아, 저 봐도 모르겠네 어떻게 하는 건지. 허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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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차. 아, 뭐야 이거? 아이 개. 오른쪽 왼쪽. 자, 여기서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바로 따라붙어. 위에 아래. Good. 됐어. 아, 돈가스 망치. 아, 또 양자택일이야. 아! 오른쪽입니까 왼쪽입니까? 이건 오른쪽? 딱 봐도 나를 죽일 것 같은. 오우, 야 잠깐만. 아, 이거 퍼즐이구나. 밟으면? 아, 나 이거 알 것 같아. 다 문 쪽 바라보게 하면 된다 이거. 겁나 뻔한 퍼즐. 응, 아니야? 다 서로 삼자대면하게. 맞네. 이게 이렇게 뻔하다고? 뭐야, 보스전인가? 야, 덤벼. 이걸 트랩을 쓰네. 양아치 새끼. 웬 버튼이 있네. 오, 아니 그러면 저 새끼 왜 저기 앉아가지고 가오 잡고 있는 거야? 어, 야 이거 엔딩이다. 아, 아니고. 근데 이런 위험한 길이, 와 뭐야?
어? 이 새끼 봐라. 자연스럽게 슥 이러고 나오네. 저러 갔으면 큰일 날 뻔했죠? 눈치가 상승했다 이 말이야. 자, 여기도 방심하면 안 돼. 여기도 뭐가 있을 수 있어. 여기 감자 같은 거 올 수 있어 진짜로. 사이드로 가야 돼 이거. 아니네? 아니야, 난 그래도 의심할 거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그냥 이렇게 길을 내줄 리가 없어 이 게임. 뭐야, 왜 오른쪽은 왜 보라색이야? 왜 왼쪽은 초록색이야? 이거 뭐야, 밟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또 이 기둥 무너질 거지? 버튼이 왜 이렇게 커? 작동. 아! 세이브. 아, 여기 마지막 챕터래. 무조건 이 막대기를 따라가야 돼. 세상에 믿을 막대기도 없다. 이번엔 위로 가야죠. 중간으로 가야 되네. 아래도 안 돼, 위도 안 돼, 중간이 최고야. 역시 이래서 중간만 가라는 말이 괜히 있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중간도 안 돼요. 어떡하라고 그러면 <laughs> 신발. 뭐야? 엥? 야, 나 각성했어. 오진다. 어? 기분 탓이었네요. 1분 만렙 체험 끝나셨습니다. 좀 더 체험하고 싶으시면은 결제를 따로 해주세요. 어, 나이스, 찾았다. 어, 뭐야? 어! 어! 보통 이런 거는 함정이 있는 길 쪽으로 가는 게 정답이죠. 직진 쭉. 아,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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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내 맘을 톡해줘. 오케이, 간다. 탑승! 아! 우고. 됐다. 오, 드디어. 아, 뭐야, 근데 길이 또 개 많은데? 오, 여기로 한번 가보자. 조심. 아! 아! 돌아, 야, 빠꾸 쳐, 야, 빨리. 야, 빠꾸 쳐. 돌아가, 철수해. 아씨, <laughs> 귀찮게. 아니, 애초에 근데 얘 시점에선 보일 거 아니야. 끊겼는지 어쩐지. 1인칭으로는 보일 거 아니야. 이번에 아래로 가보자. 어, 뭐야. 응, 아니야. 돌아가. 착지 가능하다고요? 아, 진짜? 착지! 뭐야. 아이, 뭐야. 아이씨. 자, 우고 선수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자, 우고 선수 포기하지 않아요. 자, 우고 선수 함정을 빠르게 돌파. 아! 뭐, 뒤질 뻔했네. 빠빠빠빠. 오, 오, 저기요. 후후, 야호, 우후, <laughs> 나이스.
지금은
됐다네, 됐다. 아, 뭐야. 아랫길. 자, 점점, 점점 멀어지는데. 그러는 건 모르겠. 아, 진짜. 야, 너는 1인칭이니까 보일 거 아니야. 시력이 안 좋으신가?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근데 얘 뜨겁다고 하기에는 이미 횃불을 바로 관자놀이 옆쪽에다가 붙여놓고 가고 있는데 저거 타격 있는 거냐? 얘 이미 불에 대한 내성이 있는데? 어? 푹 저게 땅 꺼지는데.
아, 진짜! 야, 이거 존나 선 넘었지! 아!
진짜 존나 선 넘네.
1시간 후.
자, 이제 다음 트랩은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위다. 뭐 불러올 것 같은데? 어? 와! 엔딩이다! <laughs> 근데 이거 약간 그래픽이 그거 같다. MBTI 테스트 하면은 나오는 그림 알아요? 너는 열정적인 모험가 스타일이에요. 게임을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2시간 12분 56.29 이랬는데 마지막에 대가리 위에 샹들리에 떨어지고 끝나는 거 아니야? 아니네요. 진짜 끝났네요. 유 바피스.